안녕하세요. 고품격 게임 방송 마블 슈퍼워의 마블 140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서포 포지션의 로난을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템은 무난하게 강화 세럼으로 갈게요. 로난 같은 경우에는 1스킬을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즉 상대편 서폿은 에보니모. 로난은 스킬 쓰고 나서 평타를 맞출 수 있으면 평타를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. 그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. 이스 레이저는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잠깐 저 에보니모가 매혹 같은 유혹 같은 스킬을 쓰네요. 이스 스킬은 짧지만 사거리가 짧지만 그래도 데미지는 꽤 좋습니다. 아, 요건 맞았다. 좋았어. 이렇게요. 와우, 맞을 뻔했어. 미드 미스테리오. 저희 캡틴 그냥 한번 왔죠. 근데 저 로켓이 피가 없어서 집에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따로 뭐 킬은, 오오, 엔젤, 상대편 엔젤 정글입니다. 제가 밑에 잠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 싸우겠네요. 다시 봇. 엔젤 왔습니다. 저희 아이언맨 내려와죠. 아이, 제 공이 끊겼습니다. 저걸 마인드 컨트롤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네요. 저 헐크가 텔레포트로 바로 넘어온 모습이죠.
이번 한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 편이 졌습니다. 근데 적 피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저희 아이언맨 텔레포트 캡틴 따라가죠. 야, 아깝다. 그래도 그렇게 킬수를 많이 준 건 아니라서 다행입니다. 다이브는 하면 안 돼요. 이분 스킨 있으시다. 아, 저건 좀 아까운데. 잡았네. 항상 미스테리오는 이스 쓴 그 자리에 돌아온다는 거. 좋았어. 아, 조금 아이언맨 딜이 조금 애매하죠. 딜 좀만 더 잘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. 아이, 아파. 좋아. 나이스. 엔젤을 또 잡겠죠. 아이, 못 잡겠네. 헐크가 텔레포트 써서 넘어오지 않는 이상 충분히 싸움 할만하네요. 야, 넌 죽어있어. 어? 너도, 아, 나 잘못 드렸습니다. 미스테리오. 혹시 강화일스 쓸 수도 있으니까 저희 피 없는 저희 챔피언 보호해줘야 됩니다. 저 쓸텐데 제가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안 쓰네. 아직까지 조금 못하나봐요. 오, 에보니모. 이거 나한테 붙었나? 나한테 기생한 것 같은데? 넌 죽어있다. 궁. 전멸궁 한번 찍어줬죠. 아이, 분위기 좋습니다. 로켓 궁이 있네요. 어휴, 저한테 레드블루 다 들어왔습니다.
생각보다 괜찮네요. 지금 정 미스테리오가 숙련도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상대할 만합니다. 분명히 스킬 실수가 많이 나올 거예요. 이 로난 같은 경우에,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워낙 준수한 딜과 준수한 탱을 가지고 있거든요. 탱킹 탱킹합니다. 보셨죠? 굉장히 오래 살아 있었어요. 저희 아이언맨 옵니다. 힐 먹고 그래도 한 번이라도 딜을 넣어줄 수 있도록. 야하, 이게 뭐지? 괜히 갔습니다. 저는 저희 아이언맨이 다 죽일 줄 알았는데. 일단 top에 콜로서스 대 헐크 크게 킬은 안 나오는데, 우리 콜로서스가 적 타워를 철거를 했습니다. 저희 타워도 철거됐죠. 그리고 상대편 미드 타워가 체력이 한 20% 정도 남았죠. 아, 우리 편 온다 온다. 콜로서스 온다. 콜로서스 온다. 가자 가자 콜로서스. 아유, 콜로서스가 딜도 준수하고 방어력도 좋아서 저랑 같이 붙어 있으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줄 것 같습니다. 엔젤. 아유, 아깝다. 우리 편 딸피 지켜주기 최대한 평타 넣어주겠습니다. 야, 저거, 땄네. 좋았어. 계속 딜 넣어줄게요. 나이스. <laughs> 아이, 좋다. <clears throat> 오, 저건 죽을 수도 있습니다. 오, 다행이다. 로켓 쫓아올 것 같은데. 로켓 쫓아옵니다. 숨어 있겠습니다. 갔네. 가라! 가라 콜로서스. Nice. Nice nice. 와, 저 단단한가 봐. 바로 미드 지원 가겠습니다. 텔레포트가 있으면 좋을 텐데. 우리 편 다 죽었네. 최대한 제가 저희 2차 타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마 스루트 모르고 가나?
수류탄 아니네요. 지뢰를 너무 많이 깔아놔서 넌 여기 오겠지. 아, 나. 나이스. 나이스. 이리와 우리 편들. 이리 와줘. 난 살고 싶어. 이리와 캡틴 콜로서스. 최대한 딜을 넣어주겠습니다. 나 가야돼. 레이저 날아올 것 같아. 저희 편 뒤늦게 합류했지만 좋네요. 그죠, 우리 아이언맨이 팀은 일단 많이 나왔죠. 공만 잘 맞추면 되는데. 아이, 죽었구나. 콜로서스 탑에 텔레포트. 하하, 저희 호크아이가 생각보다 많이 죽고 있죠. 콜로서스 오죠. 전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. 괜히 죽을 필요 없으니까. <laughs> 아니 뭐지? 아, 제 웃겨. 제가 힐이 있어서 다행히 살았습니다. 제 kill은 4kill 2death 6어시. 마치 top laner처럼 그렇게 컸습니다. 잘 컸어요. 우리 편 호크아이가 보스에 가니까 저는 밑으로 가겠습니다. 일단 비등비등합니다. 상대편과 저희가 비등비등해요. 저 이제 헐크랑 또 싸워볼만 할 것 같죠. 아무리 서폿이라도. 야, 이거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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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휴, 살았습니다. 와, 이게 사네. <clears throat> 저희 편 뭉쳐야 이깁니다. 제 편 또 호크아이 또 죽었죠. 아, 이러면 안돼 호크아이. 그 어떤 타워보다도 미드 타워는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. 비록 못 지켰지만.
아, 아깝다. 저 궁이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. 와, 이건 누구 데미지야? 갑자기 누구 데미지야? 야, 이제 엔젤이 다 큰 것 같습니다. 큰일 났네. 저희 호크아이 팀을 잠시 한번 보시죠. 아직까지 나쁘진 않은데, 호크아이 최대한 사려줘요. 킬 먹고 크셔야 해요. 저기 엔젤이 지금 너무 잘 컸습니다. 그에 반해 저희 팀은 제가 잘 컸네요. <laughs> 이런. 야, 수로 돈다. 잡았고 뒤로 돌아가겠습니다. 에브리 저 기생 스킬 덕에 죽었는 줄 알았습니다. 안 보여가지고. 저희 아이언맨 말이 맞아요. 타워를 지켰어야 합니다. 저 4kill에 3death 15시. 이 비브라늄 슈트는 예전에 롤에 가시갑옷이라 보시면 됩니다. 그러나 좀 최근에 롤은 모르겠지만 여기 비브라늄 슈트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가 두 개입니다. 즉 공속도 느리게 해주고, 그리고 받는 데미지 일부를 또 상대방에게 돌려주는 아주 좋은 꿀팁이죠. 아, 꿀템이죠. 일단 top 라인을 어느 정도 밀었죠. 아유, 빠져, 빠져, 빠져. 싸울 생각 없어. 너 구하러 가는 거야. top 싸움 났는데 헐크를 잡을 사람이 없을 거예요.
최대한 딜러진을 물어줄게요. 제가. 나 은근히 딜도 잘 나와. 나이스! 3명 다 뛰었죠. 야, 누가 맞았지 저? 레이저폰 누가 맞았지? top 라인 조금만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미니언이 좀 쌓이기 시작하네요. 호텔 차라리 시간 끌 바에는 라인을 정리해. 매긴 겨루도 나왔습니다. 이 템 아시죠? 제가 가장 좋아하는 템. 이거 봐, 이거 봐. 체력을 퍼센트 게이지로 채워줍니다. 퍼센트 단위로. 저는 안정적이게 여기 2차 타워를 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잠시 치워드릴게요. 구경해볼까? 역시나 하나 있어도 우리 편 선뜻 하나 들어가는 사람이 없죠. 안정적인 플레이도 좋은데 그래도 엔젤 혼자 있는데 적딜러를 따주는 플레이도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여튼 안정적인 플레이를, 아, 이런 이런 이런. 저 다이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. 하나는 땄을 텐데. 저는 그냥 집으로 가겠습니다. 역시 호크아이 뒤에 좀 잘 컸죠? 최대한 딜을 넣어주고 했으나 일단 저희 팀에 딜탱들이 너무 많습니다. 탱결이 많아요. 최대한 원딜러 미드라이너를 살려줘야 되는데 일단 빠지겠습니다. 아, 에브리모. 저 공도 끊겼습니다. 잠시 뒤로 빠지고 최대한 시간 끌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편이 살아날 때까지. 아이언맨 그쪽도 사려야 해요. 지금 주 딜러진이 저희는 호크아이와 아이언맨 밖에 없습니다. 이래 된 김에 제가 호프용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편 중에 오픈용 간 사람, 캡틴 아메리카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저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라인부터 정리하고 아마 한타 한박 싸움이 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. 미드 스루트, 방금 전에 지도에 화살표 표시가 미드에 스루트가 온다는 표시예요. 야, 이거 저한테 공을 쐈네요. 미스테리오가. 아, 저런 느낌이구나. 아, 이거 진 것 같은데. 야, 이거 졌다. 일단 졌지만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. 마블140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로난 4kill에 5death 13어시. 그래도 게임은 좋죠. 저희 딜러진들을 최대한 보호하지 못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